자, 십칠 장 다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절 보시겠는데요. 일 절 문장은 도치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화면 오른쪽에 즉 A와 B 부분이 지금 비교가 되어 있는 문장인데요. 그것을 참고하시면서 본문을 보겠습니다. 자, 본문 안에 나와 있는 단어 두 가지, morsel과 feast가 있는데요. morsel은 한 조각이라는 의미로 이 문장에선 쓰였고요. feast라는 단어는 동사, 명사 이렇게 다 쓰이는데 여기서 feasting이라는 이게 약간 변형된 형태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그 본문에서는 제육이라고 되어 있고요. 고기로 만든 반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절의 본문을 보시면 A dry morsel with quiet라는 이 A 구문과 A house full of feasting with strife라는 B 부분이 지금 비교가 이루어진 문장입니다. 그래서 마른 떡 한 조각만 있는 것과 또 화목을 하는 것이, 즉 저는 본문 영어 있는 그대로 하겠습니다. 즉 그 평화가 있는 마른 떡 한 조각이 is better, 더 낫다. A house, 집보다. 어떤 집이냐? full부터 strife가 앞에 있는 house를 꾸며주고 있는데요. 그 제육 반찬이 있고 with strife, 즉 다툼이 있는 제육 반찬이 가득한 집보다 훨씬 낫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quiet라는 단어가 여기서는 명사로 쓰여서요. 뭐 어, 고요함, 뭐 고요 이런 뜻인데 우리가 구어체로 얘기할 때 평화로움이라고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절을 보겠습니다. 자, 이 절 문장에서 문장이 되게 긴데요. 이 절 문장의 전체 주어는 a servant가 되겠습니다. 자, servant, 종은 who deals wisely. 자, 현명하게 일을 처리하는 종은 첫 번째 동사 will rule over. 자, 뭐뭐를 다스릴 것이고 아들을 다스리는데, 자, 종이니까 아들이라 하면은 주인의 아들이 되겠죠. 근데 그 아들은 어떤 아들이냐? Who acts shamefully. 부끄럽게 행동하는 아들을 다스릴 것이고, 자, 두 번째 동사가 나옵니다. Will share. 나눠 갖게 될 것이다.
The inheritance, 유산을 as one of the brothers, 형제 중에 한 명으로서, 즉 주인의 아들로서 유산을 나눠 갖게 될 것이다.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삼 절 보겠습니다. 삼 절에 crucible이라는 단어는 그 도가니라는 그 불로 뭔가 은 같은 거를 이렇게 녹여서 뭐 금속을 만, 뭐 귀금속을 만든다든가 이제 필요한 도구를 만들 때 쓰는 이제 crucible, 도가니라는 거고요. furnace라는 거는 용광로로서 어 제가 전문가는 아니어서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은은 crucible을 이용해서 하고, 자, 골드 같은 경우에는 furnace를 이용해라 해서 뭔가 이렇게 필요한 거를 만들고 그 금과 은이 얼마나 순도가 높은지 이제 이렇게 불에 녹이게 되면은 이제 불순물 같은 거는 날아가거나 이렇게 분리가 되는 이제 그렇다고 제가 찾아보니까 그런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럼 이제 crucible과 furnace를 알았으니까 테스트라는 단어가 이제 동사로서 시험 테스트하다 이렇게 이 문장에서 쓰였는데요. 자, the crucible is for silver. 자, 도가니는 은을 위한 것이고 and the furnace is for gold. 자, 용광로는 금을 위한 것이다. And the Lord tests hearts. 자, 여호와께서는 마음을 연단하신다. 그러니까 crucible이나 furnace라는 게 불을 이용해서 뭔가 이렇게 정제할 때 필요한 그 도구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은이나 금이 이렇게 불에서 이렇게 녹으면서 이제 순도가 얼마나 되는지 알고 이제 필요하게 이렇게 물, 그 무기나 이렇게 귀금속 같은 거를 만들 때 이렇게 쾅쾅쾅 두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두드리는 과정에서 금이나 은 같은 거는 단단해지고요. 자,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테스트하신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테스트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 몸과 마음이 굳세게 되는 과정을 이 삼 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 절 살펴보겠습니다. 사 절에 보시면은 give ear to A라는 구가 나오는데요. A에 귀를 기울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mischievous라는 형용사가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해를 끼치는 뭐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절에서 자, 첫 번째 이제 evildoer, 자, 악을 행하는 자는 악한 입술을 듣고, 즉 악한 입술이 하는 말은 절대로 좋은 말, 예쁜 말이 아니겠죠. 그 가식 같은 험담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And a liar gives ear to a mischievous tongue. 자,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자, 유의하며 듣는다, 주의를 기울인다. 악한 혀에, 즉 악한 혀도 마찬가지로 절대로 예쁜 말을 하는 혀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장에서 살펴봤던 slander라는 단어를 기억을 하시면서요. 비방이나 뭐 중상, 모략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evildoer나 liar가 자, 예쁜 말, 좋은 말을 귀담아 듣지 않는다는 문장이 사 절에 해당하겠습니다. 자, 오 절을 보시게 되면은 calamity라는 단어가 다시 한번 나오고요. 자, insult라는 이 동사, 명사 다 쓰이는 이 단어가 자, 본문에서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자, 오 절을 살펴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 절에서는 insult가 동, 전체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가난한 사람들을 mock, 조롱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를 지으신 주를 자, 무시, 멸시하는 자고 he, 어떤 he냐? Who is glad at calamity? 재난에 glad, 기뻐하는 사람은 will not go unpunished. Go unpunished라는 표현이 다시 한번 나오는데요. Unpunished, 죄를 면하는 이런 이제 과거 분사가 형용사로 쓰였고요. go가 여기서는 이형식 동사라서 어떤 상태가 되다. 그래서 자, unpunished에서 자, 부정이 한번 돼 있고 will not에서 또 한번 부정이 돼 있어서 이중 부정은 결국 강한 긍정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면치 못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꼭 죄를 받게 된다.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육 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절에서 age라는 단어는요. 자, 화면 오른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명사도 쓰이고 동사도 쓰입니다. 그럼 이제 동사로 쓰였을 때 aged라는 이제 과거 분사가 나오겠죠. 자, 이 과거 분사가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뜻으로 쓰여 있는데 첫 번째 늙은 노령이라는 형용사로 쓰였으면서요. The 플러스 형용사가 뭐뭐한 사람들, 자, 복수 명사를 나타낸다는 거 우리가 참 많이 그 본문에서 배웠는데요. 자, 육 절을 살펴보시게 되면 Grandchildren are the crown of the aged. 자, 손자들은 노인들의 면류관이요. 즉, 그, 이 문장을 보면서 제가 아직 할머니가 아니어서 뭐 많은 공감을 못했지만 이제 그 주위분의 어르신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손자 손녀가 너무 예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손자는 노인들의 면류관, 즉 크라운이 이제 여러 가지 의미에 상징하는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주신 그 상급, 하늘에서 주신 상급이라는 의미도 되겠고 또 자랑거리도 되겠다라고 저는 이 문장을 이해해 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 절에 The glory of children is their fathers. 그 아이들의 영화는 그들의 아버지다. 자, 영화라는 말이 앞장에서도 나왔었는데요.
그 몸이 귀하게 돼서 이름이 세상에 빛난다. 즉 우리가 흔히 많이 쓰이는 명예라는 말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명예는 그들의 fathers, 아버지들, 즉 부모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우리가 이거를 구어체로 쉽게 풀어서 이제 설명한 이제 그 다른 이제 성경 구절을 봤는데요. 자, 아이들의 부모님은 아이들의 pride, 자부심, 자긍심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놨더라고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이 문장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칠 절을 보시게 되면은요. 자, become이라는 이 동사가 우리가 보통 이형식 동사라서 어떤 주격 보어한 상태가 되다 이런 뜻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 저렇게 이 번, 삼 번의 의미도 있고요. 본문에서는 뭐뭐에 알맞다, 적합하다, 적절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다음 even less. 자, even 말고도 much나 still처럼 비교급 앞에 even less, 아니, even still, much가 들어서 자, 우리가 비교급을 강조한다는 말을 배운 적이 있는데요. less는 이제 비교급에서 그 more의 반대말로 반대말에 해당하는 단어로서요. even less가 나오게 되면 뭐뭐는 더욱 아니다. 뭐뭐가 아닌 것은 더 말할 필요도 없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절에서는 도치가 안 이루어졌지만 두 번째 절에서는 도치가 이루어져서 먼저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 false speech, 여기서는 거짓말이라고 지금 의역을 해놨고요. 거짓말은 is still less, still less 다음에 앞절에서 becoming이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생략을 해버린 구조가 되겠습니다. Is still less becoming to a prince라고 이 원칙적인 어순을 기억을 하시면서 자, 영어에서는 부정어나 부정어구가 문장의 맨 앞으로 나오게 되면 주어 동사가 도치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칠 절의 두 번째 절에서는 still less라는 부정어구가 앞에 나왔기 때문에 자, 동사 is가 먼저 나왔고요. false speech라는 주어가 동사 다음에 나와 있는 도치가 부정어구가 문장의 맨 앞으로 나와서 주어 동사가 도치가 이루어진 문장입니다. 자, 그럼 칠 절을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Fine speech. fine이라는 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여기서는 훌륭한, 뛰어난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훌륭한 말은 is not becoming, 적합하지 않다 to a fool, 미련한 자에게. 다음 두 번째 절에서는 자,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도치가 일어나서 자, prince라는 게 왕자라는 뜻 말고 제가 군주라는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흔히 접하는 ruler, 지배자, 통치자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false speech, 거짓말은 하물며 거짓말은 그 지배자들, 군주에게, 여기선 존귀한 자라고 했습니다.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지 않은 것은 말할 것도 없다라는 말을 여기서는 좀 더 문어체적인 표현으로, 자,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겠느냐, 이렇게 좀 더 문어체적인 표현을 해줬고요. 다시 한번 칠 절을 우리가 구어체 표현으로 풀어보면, 자, 훌륭한 말이 어리석은 자들에게 적합하지 않은, 않고, 자, 그 군주에게, 즉 우리를 지배하는 주, 어, 군주, 통치자, 지배자들에게는 거짓말은 더더군다나 합당하지 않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칠 절의 도치구문 좀 더 유의를 하시면서요, 칠 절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십칠 장 첫 번째 시간 마쳤고요. 두 번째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십칠 장 두 번째 시간입니다. 팔 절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절에서 복합관계부사 wherever가 다시 한번 나오는데요. 이렇게 지금 일 번, 이 번 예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하고, 자, 본문에서 wherever가 어떤 뜻으로 쓰였는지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오른쪽에 첫 번째 예문부터 사, 살펴보겠습니다. 자, globe라는 게 the가 붙게 되면은요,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on the globe, 네가 세상 가는 곳은 어디든지, 즉 지구상에 네가 가는 곳 어디든지 너는 영어로 의사소통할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가 가는 모든 곳 A, B, C 모든 곳에서 영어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 자, 내가 가는 곳이 어디더라도, 즉 어떤 뜻일까요?
첫 번째 예문으로 해석을 하니까 약간 어색하죠. 내가 가는 곳 다가 아니라 내가 가는 곳이 어디더라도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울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너에 대해서 생각할 수밖에 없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 예문에서는 A, B, C 장소 모두가 아니라 A를 가든 B를 가든 C를 가든 상관이 없이 나는 주절에서 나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팔 절을 보겠습니다. 자, bribe, 뇌물은 is like a magic stone, 마법의 돌과 같다. In the eyes of the one, 어떤 사람의 눈에는. 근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Who gives it. it이 앞에 있는 bribe를 받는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뇌물을 주는 자의 눈에는 마법의 돌과 같다. 그래서 자, wherever he turns, he가 여기서 앞에 말한 그 뇌물을 주는 자가 되겠죠. 그가 향하는 곳이 어디든지 이런 말이 맞을까요? 아니면은 그가 가는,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즉 이 번 예문처럼 하는 게 맞을까요? 자, 두 번째 예문입니다. 당신이, 아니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즉 A 장소든 B 장소든 C 장소든 상관없이 he prosper, 그는 형통한다, 그는 번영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는 곳이 어디라도 상관이 없이 no matter where 상관없이 그는 번영한다, 형통한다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예문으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되게 고민을 하시는데요. 실제적으로 여러분이 지문상에서 이 문장을 일 번으로 해석을 하든 이 번으로 해석하든 자, 큰 문장의 흐름을나 아니면 문장을 이해를 할 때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게 너무 헷갈리시면 그냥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아, 이렇게 wherever는 그냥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냥 편하신 대로 해석을 하셔도 우리는 한국말 native speaker이기 때문에 지문을 통째로 이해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자, 구 절 살펴보겠습니다. 자, offense라는 자, 명사가 다시 한번 나왔고요. 자, matter가 동사 명사로 쓰이는데 명사로 쓰였을 때는 일 번, 이 번의 상황이고 삼 번 이제 이렇게 중요하다 이런 동사의 뜻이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이제 일 번 이제 문제 일 사안이라고 쓰였고요. 자, repeat라는 게 자, 되풀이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 자, 일 번에 한 번 더 말하다, 한 번 더 쓰다 이런 뜻으로 본문상에서는 쓰였습니다. 자, 구절을 살펴보시게 되면 첫 번째 절에서 동사는 seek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Offense라는 게 자, 뭔가를 범죄 행위도 될 수도 있고요. 누군가에게 불쾌감을 주는 행위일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허물이라고 지금 의역을 해놨습니다. 허물을 덮는 자는 누구든지 사랑을 구하는 것이고 he, 그는 어떤 사람이냐? Who repeats a matter, 어떤 문제를 거듭 말하는 자, 즉 반복해서 말하는 자는 close friends, 친한 친구들을, 친한 벗들을 separate, 분리시키는, 이간시키는 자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십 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십 절에서도 지금 비교급 구문이 나와 있는데요. A rebuke. 자, 한마디의 질책, 충고라고 지금 여기서는 의역을 했고요. 다음 than 다음에 a hundred blows라는 표현 나오죠. 백 대를 때리는 것을 지금 두 개를 지금 비교를 해놨는데요. 즉, a rebuke, 한마디의 질책은 goes deeper into a man of understanding. 자, a man of understanding, 즉 총명한 자, 명철한 자가 되겠죠. 총명한, 총명한 자에게는 더 깊게 박히겠다. 누구보다, 아니, 어떤 것보다 백 대 때리는 거. 자, blows 다음에 자, 앞절에서 나와 있는 goes라는 동사가 지금 생략되어 있습니다. goes into a fool, 즉 미련한 자에게 즉 박히는 것보다 훨씬 더 깊게 박힌다. 즉 우리가 많이 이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한마디를 말을 하면 총명한 자, 슬기로운 자는 그 말을 바로 이해를 해서 두말할 필요 없게 만들지만, 자, 어리석은 자는 그 말을 듣지도 못하고 뱃대를 때려도 거의 소용이 없게 되는 경우가 여러 가지 우리 뭐 영화나 뭐 드라마나 책을 통해서 많이 볼 수 있는 경우입니다. 자, 십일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일 절에 rebellion이라는 단어가 자, 반란, 모반이라는 뜻으로 일 번 쓰였고요. 자, rebellion이라는 명사를 아실 때는 그거에 rebel이라는 동사까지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이 rebel이라는 동사는 또, 또 명사, 뭐 반역자, 반대자 뭐 이런 뜻도 있다라는 거. 자, rebellion과 rebel이라는 동사 명사를 같이 알아두시면 여러분이 공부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일 절 살펴보시게 되면 an evil man, 악한 자는 seeks, 구한다. 자, 반역만을. 그리고 a cruel messenger, 잔인한 자, 사자가 보내지게 될 것이다. Against him. him은 앞에 있는 an evil man을 받는 대명사가 됐습니다. 그에게 맞서기 위해서 보내질 것이다. 이 수동태 문장은 결국 어떤 악한 자가 반역을 해, 그 힘쓰게 되면, 구하게 되면은 그는 그 혹독하게 punished, 벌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문장을 좀 더 문어체적인 표현으로 해줬다고 저는 이 문장을 예, 이해를 했습니다. 자, 십이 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십이 절에서 단어 중에서요, she bear에서 자, she라는 게 접두사로서요, 여성 암컷의 의미로서 bear 앞에 she가 쓰였기 때문에 암컷의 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cub라는 단어가 예, 첫 번째 그, 그 동물들의, 그러한 동물들의 새끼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rob A of B, 자, A에게서 B를 빼앗다 이런 이제 이 동사구가 십이 절에서는요, 지금 지금 수동, 아니, 그 분사, 과거 분사 형태로 앞에 있는 she bear를 지금 꾸며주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십이 절에서 참 이 문장을 보면서 와, 참 굉장히 뜨끔하고 어, 그 핵심을 찌르는, 예, 일명 뼈 때리는 표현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저 혼자 많이 웃게 되는 문장이었습니다. 자, 십이 절을 보시게 되면 자, 그 she bear, 암컷의 곰과 즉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 a fool을 지금 비교를 해놨습니다. 비교 구문인데요. 자, let, 자, 뭐뭐하게 해주세요. 이런 그 명령문이면서요. let이라는 게 사역동사가 되기 때문에 목적어인 a man이 동작을 할 때 meet라는 동사 원형 나왔습니다. 자, 이 구문, 이런 형태도 많이 여러분이 접했던 이 잠언 공부에서 예, 접했던 그 let이라는 사역동사였고요. 그럼 이제 있는 그대로 순서대로 한번 해석을 하게 되면 사람이 만나게 해주세요. 암컷을. 근데 암컷의, 암컷의 곰을. 근데 그 곰이 어떤 곰이냐? Robbed of her cub. 그녀의 새끼를 빼앗긴. 자, 그 동물의 암컷이 그 새끼를 빼앗겼을 때 얼마나 위험하고 그 포악해지는지 우리가 상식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 이런 그 암컷을, 새끼를 빼앗긴 암컷의 곰을 차라리 만나게 해달라. Rather, man, rather than. 자, 이게 비교 문장. 뿔을 만나는 것보다 rather, 차라리 오히려 암컷의 곰을 만나게 해달라. 자, 그 미련한 자는 어떤 자냐? In his folly. 그의 어리석음 안에, 그 미련함 속에 있는 바보 같은 자, 미련한 자니까, 즉 어리석음에 사로잡혀서 있는 미련한 자를 만나는 것보다는 차라리 새끼를 빼앗긴 암컷의 곰을 만나게 해주세요. 그게 더 그 동물을 암컷을 만나는 게 더 안전하다. 그만큼 그 어리석음에 빠진 사람들과 어울리고 그 사람들과 교제를 나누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를 경고하는 문장이라고 저는 십이 절을 보았습니다. 자, 십삼 절 살펴보시게 되면 자, return이라는 이 동사 명사로 쓰이는 단어가 두 번째 돌려주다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자, depart라는 이 동사가 depart from A 하게 되면 어디에서 벗어나다, 어디에서 출발하다 이런 뜻으로 쓰였습니다. 자, 그럼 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자, 이 부분은 자, 그 누군가가 return 돌려줬어요. 악을 for good, 선에 대해서, 즉 선을 악으로 갚는다면 그 누군가는 evil will not depart from his house. 여기서 his는 앞에 있는 anyone을 받게 되겠죠. 그 anyone이 누구였죠? 선을 악으로 갚는 자였잖아요. 그 사람의 집에서 악은 떠나지 않을 것이다. 예, 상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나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언제나 예, 악이 그 안에 그의 집에 같이 공존하는 그런 모습을 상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사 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십사 절에서 let out이라는 동사구가 나오는데요. 세 번째 바깥으로 내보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quarrel이라는 이 단어는 동사, 명사로 다 쓰이게 됐는데 이 본문에서는 명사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다툼, 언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break out이라는 이 동사구는 앞장에서 많이 나왔는데 자, 첫 번째 뭐뭐 하기 시작하다, 발발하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사 절에서 첫 번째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The beginning of strife. 다툼의 시작은 is like, 전치사 like, A와 같다. 자, A는 뭐냐? Letting out water. 물을 내보내는 것과 같다. 여기서는 두 개에서 물이 새는 것, 즉 물이 조금씩 나가는 것 같다. 이렇게 지금 의역을 해줬고요. So, 그래서, 자, 접속사 그래서 quit, 그만둬라. Before the quarrel breaks out. 다툼이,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즉 시작하기 전에 그만두어라. 이렇게 경고를 해주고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작도 하지 말고 물이 한번 새면은 이게 팡 터지면서 걷잡을 수 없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시작도 하기 전에 그만둬라. 이렇게 저는 이 문장을 이해했습니다. 자, 십오 절 살펴보겠습니다.
자, justify라는 동사가 나오는데요. 두 번째, 정당화하다, 옹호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condemn이 여기서는 누군가를 규탄, 비난하다 이런 뜻으로 쓰였습니다. 다음 alike라는 동사는 형용사 부사로 쓰일 수 있는데요. 본문 중에서는 본문에서는 alike가 형용사로 쓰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오 절에서 전체 동사는 are인데요. 자, 주어가 지금 두 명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he. 그 he는 누구냐? Who justifies the wicked. 악한 자를 옹호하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 he는 어떤 사람이냐? Who condemns the righteous. 의로운 사람들을 비판하는 사람. 그래서 지금 그 악인을 의롭다 하고 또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동사 are, both 둘 다 alike an abomination. 자, 그 혐오의 대상과 비슷하다. To the Lord. 여호와께는 여호와께는 둘 다 미움의 대상 같은 것이다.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십칠 장 두 번째 시간 끝났고요. 자, 십육 장부터 다음 시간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